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희는 한효익 마술사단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카드를 이용한 마술인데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우선 제가 카드를 이렇게 떨어뜨릴 겁니다. 제 앞에 앉아 계신 관객분께서 아무 때나 스탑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스톱.
네, 이 카드 기억해 주시고요. 기억하셨다면 카드를 중간에 넣고 가볍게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맞춰가 이거 1m 안 되죠?
근데 보시게 되면은 현재 조커 카드 두 장이 나와 있는데요.
안 돼도 돼요.
조커 카드 두 장을 이용해서 경찰과 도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조커 두 장은 경찰 카드고요.
바로 올라가.
그리고 관객분이 기억하셨던 카드는 도둑 카드입니다. 그 외의 카드, 제가 들고 있는 카드는 마을입니다. 현재 마을 안에 도둑이 숨어들었는데요. 그걸 안 경찰이 마을 시작 부분과 마을 끝부분에 잔입을 합니다. 그리고 시간이 흘러 하나, 둘, 셋. 경찰이 도둑을 잡게 되는데요. 보시게 되면 관객분의 카드가 잡히게 됩니다. 두 장의 조커 카드가 관객의 카드를 잡아내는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이 마술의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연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방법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키카드라는 기술인데요. 키카드란 관객분의 카드를 찾는 데 도움을 주는 열쇠 카드입니다. 어떤 기술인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. 관객분이 이 카드를 기억하고 있는 동안 마술사는 이 카드의 위쪽 카드, 바로 오른손에 있는 카드의 맨 밑에 카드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보시게 되면 5 다이아인데요. 이 카드를 기억한 다음 바로 카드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5 다이아를 바로 찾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5 다이아를 찾으셨다면 5 다이아의 오른쪽에 있는 카드, 5 다이아 카드보다 밑에 있는 카드가 바로 관객분의 카드입니다. 이 카드가 맨 밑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이제 제가 했던 것처럼 경찰과 도둑 연출을 하셔도 좋고 혹은 본인만의 독특한 연출을 하셔도 좋은데요. 혹시라도 경찰과 도둑 연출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서 연출 영상을 한 번 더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조커 카드들을 맨 위 한 장, 맨 아래 한 장 이렇게 두시면 되는데요. 맨 아래 있는 조커 카드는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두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카드를 잡는 방법이 있는데요. 엄지손가락은 맨 위의 조커 카드에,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은 관객분의 카드에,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맨 밑에 있는 조커 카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잡아주셨다면 이제 카드를 그냥 던져주시면 되는데, 던져주시게 되면 이 손가락이 붙어있지 않는 카드들만 날아가게 됩니다. 보시죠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관객분의 카드만 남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